그대들 오랜만입니다. 브이로그는. 오늘은 제가 효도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엄마 데리고 데이트하려고요. 엄마는 지금 어디 가는지 잘 몰라요. 그냥 제가 엄마 나랑 그냥 단둘이 밥 먹자 그래가지고 알았다 해가지고 나가는데 엄마를 위해 좋은 곳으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엄마랑 단둘이 데이트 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죄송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데이트하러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좀 머리에 리본을 꽂았는데 재수 없더라도 이해해주세요. <laughs> 종로 알아 엄마? 종로?
종로 알지 그럼.
종로 한번 가볼까?
청계천 있는데 거기?
거기가 종로야?
아, 거기가 종로지. 종로.
근데 나랑 데이트하는 거 처음인가?
처음이지. <laughs> 아,
미쳤다 그지? 40년 넘게 키웠더니만 딸들은 막 엄마랑 여행도 다니고 막 마트도 둘이 자주 가고 하는데
그러니까. 네가 바쁘니까 못 가지.
안 바빠도 나 집에 있어도 엄마랑 안 다니거든.
집에서 자는 거잖아. 섭섭하지만 바쁜 거니까 이해를 해야지.
섭섭해? 아니 엄마는 나랑 여행 다니고 싶어?
내가
싸우잖아 맨날.
전에 여행 가자 하니까 엄마 여행 가봐. 나는 저 호텔에서 자기 잠만 잘 건데 가면 뭐하노 하잖아. <laughs> 네가 그랬잖아.
섭섭했군. 오늘은 효도하는 날이야 엄마.
아이고, 효도한다고 안 해도 되는데 이만큼 잘하면 되지 뭐 더 해.
내가 뭐 잘해? 나 잘하는 딸은 아니잖아.
아유, 그만하면 잘한다. 속 안 썩이면 잘하는 거야.
그래? 일단 우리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고 오자.
칠게요. 하나, 둘, 셋. 네.
엄마가 왜 좋아해?
<laughs>
오늘은 엄마하고 둘이 데이트하는 효도의 날로 잡았다고 해서 오늘 여기 어디죠?
익선동.
익선동. 여기 얼마 만에 오셨죠?
한 10년 가까이 될걸.
엄마랑 한번, 저는 익선동 오늘 처음 와봐가지고 여기 뭐 볼거리도 많고 맛있는 데도 많다 해가지고 엄마랑 한번 오늘 자유롭게 한번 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가시조 해봐.
올 때 얘기를 해주고 와야지 어디 가는지 모르거든.
가시조 해봐.
가시죠.
<laughs> 어머 웬일이야. 나 이런데, 어머 여기 진짜 좋다. 아, 떡볶이집이네.
아,
국물 떡볶이 완전 맛있겠네. 뭐야, 빵집이야.
김떡, 김떡.
어. 빵집이야. 뭐야, 저기 뭔데 사람들이 줄 서 있어?
그거하고 저기 뭐 커피숍이나 뭐 이런 데가 돼. 특이한 데가 많어. 젊은 애들은 많이 오지. 젊은 애들은 일부러 찾아서 오잖아.
오, 여기 빵집 너무 좋다. 아,
아, 이거 멋있다, 그지? 야, 멋있다.
웬일이야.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이쁘다. 한옥 카페. 엄마도 이런데 사람들이랑 같이 와도 좋네.
우리 옛날에 많이 왔어.
그래?
아모레파티 그 저기 아나운서 그 저기 그 누구야?
박지윤 아나운서?
아, 박지원 아나운서도 여기 한번 왔었고, 남산도 가고 여기 왔었어. 차 마시고 밥 먹고 할 때.
너 너무, 나 이런 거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 나 이거 남편이랑 찍고 싶었었는데 엄마랑 먼저 찍네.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사진 찍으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네네, 이게 직접 이렇게 찍는 거 맞죠? 야, 우리 단둘이 사진도 또 처음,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퍼스카에서 할까?
자, 보고 우리 찍을 거야.
응.
이렇게. 하나, 둘, 셋. 편하게. 하나, 둘, 셋. 엄마는 여기 이렇게 보면서 살짝 웃고 있어.
응.
하나, 둘, 셋. 오, 너무 잘 나왔다. 찍을게.
<laughs>
또.
내가 늙어서 그래. 이게 잘 나왔네.
이거 잘 나왔어?
응.
나 이거 너무 좋아.
응, 그래, 이것도 안 나오네.
63. 나는 이거 마주보고 있는 거.
응, 응.
요거. 아, 이거 나중에 진짜 이거 셀프로 이렇게 찍으러 오는 거 너무 좋네. 감사합니다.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엄마, 나온 거 봐봐.
어. 야, 금방 이렇게 나왔어.
응, 봐봐. 어때?
아, 이거 좋네.
집에다 해놔야 되겠다. 너무 잘 나왔는데, 근데 엄마?
어, 잘 나왔어.
이거 너무 이쁘게 나왔다.
어, 잘 나왔다.
그치? 근데 이거 찍어보고 싶었는데 여기 이렇게 딱 있을지 몰랐네.
어, 어, 어.
조심조심. 너무 이쁘다. 빈티지 샵 이런 것도 있어?
그럼, 다 했지.
뭐 엄마 알아?
빈티지, 가구도 빈티지가 좋잖아.
이거 봐. 옷가게 다 빈티지 샵이야.
그래.
나 너무 재밌는데 이거 뭐야? 헉, 빵집이야.
참 특이하게 해놔야 장사가 된다.
너무 이쁘다.
여긴 다 먹는 데고, 익선동은, 인사동은 막 뭐 파는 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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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옛날 우리나라 거.
아, 가방 이쁘다.
아따, 가방도 희한한 가방을 파네.
어.
야, 진짜 많이 변했다.
많이 변했어?
그래도 옛날에 이렇게까지 저 안 좋았는데.
어. 친환경 채소, 채소, 채소.
식재료, 친환경 채소.
헉, 대박.
채소.
뭐야, 도너츠를 팔아. 와, 대박이다. 밥을 먹자다 밥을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한 끼도 안 먹었어.
어이씨, 맛있겠다, 다. 헉, 어떡해.
아, 진짜 빵이다.
나 여기 엄청 가고 싶었거든?
어, 호호식당?
포식당, 뭐, 일본 가정식이다.
어, 가보자.
일본 가정식이다.
익선동 너무 좋아. 나 처음 와봐가지고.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엄마?
아니야, 하고 싶은 거 없어.
나 카페, 이쁜 카페 가서 빵 같은 거 차 마시고.
그래, 카페가 차 마시자 그래. 응, 빵이나 차 마시자.
아, 난 빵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빵이 너무 먹고 싶어.
근데 빵을 먹더라도 호밀빵을 먹어야 된대. 그래.
호밀빵은 먹으면 맛이 없잖아.
맛이 없어야 덜 먹고 몸에도 좋고 당뇨에도 좋고 다 좋아.
어? 응. 건강 생각하려면 아예 먹질 말아야지. 근데 먹으려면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왕. 5년 더 살아서 뭐해?
그래도 이왕 살려면 건강하게 살다 가야지. 나 이거 촬영하러 간다고 얘기해주면 뭐 어떻게 돼? 화장도 좀 하고 늙어도 좀 이쁘게 꾸미고 싶은 거야.
아, 그렇지. 그런데 지금 이뻐, 엄마.
이쁘기는 마스카라도 좀 하고 눈
뭐하러 마스카라까지.
그래도 하고 싶어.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봤지? 팬이라고 하는 거?
예, 그랬어.
팬이에요 하잖아.
오늘 보니까 얼굴이 요만하고 피부가 좋네.
누구?
너, 화장했어?
나? 피부 화장이랑 요거 라엘.
어쩐지 이쁘다.
웬일이야? 카메라 있어서 이쁘다 그러는 거야?
항상 이쁘다 하지. 나 이쁘다 소리 안 하는.
이쁜 얼굴은 아니라고 맨날 그랬지. 매력 있는 얼굴이지. 엄마 이쁘다고 한 적은 없.
오늘 뭐 이쁘네. 얼굴도 요만하게 보이고 얼굴도 조그만하네 오늘. 나는 이쁘다 소리는 안 하고 카메라 있잖아. 나한테 내 자랑하는 것 같아서 우리는 아니 인상이 좋다고 영부인 같다고 영부인 같다.
그냥 해. 엄마? 엄마 보고 영부인이래?
아니 영부인 스타일이라고. 나 몇 사람한테 그런 소리 들었어. 그 소리 들은 게 제일 기분 좋더라.
뭐 엄마 입으로 말하기 뭐한데 말 다 하네.
내가 몸만 조금 날씬하고 옷을 잘 입으면 진짜 괜찮은데 나 젊었을 때 이쁠 때는 그렇게 하고 안 다니고 뭐 했는가 몰라. 경환이한테는 네가 얘기해. 직접 얘기하고 먹고 싶은 거 얘기하라 그래.
아, 남편한테? 미안한가 봐. 자꾸 나보고 어머니한테 뭐
한 집에 살면서 그러고 하면 내가 더 불편하지. 니를 통해서 그렇게 얘기하면. 한 집에 살면 그것도 못 해주나?
그러면 카메라 보고 얘기해. 경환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직접 얘기하라고. 얘기해.
재율 아빠 <laughs> 영상이라서 내 한마디 할게요. 집에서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재료가 없으면 사서라도 해줄 테니까 아무 때나 해달라 하면 해줄게. 나 해주는 건 맛있다 하니까 나는 좋지.
구독과 좋아요. 헉, 어머, 몸무게? 어머, 어머, 어머. 몸무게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쪽에 맨발로 한번 올라가 주세요.
이거, 아, 인바디? 나 왜 살이 쪘지?
아니, 옷 때문에 그래.
그치? 밥 먹고 왔잖아.
응.
내려오셔서 주세요.
자꾸 남의 몸무게랑 이거 왜 찍으려고 그래? 추워.
오케이.
오케이, 막 이래 혼자. <laughs> 오케이, 됐어. 엄마는 지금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하는데 아무 말 안 하고 받는다. <laughs> 물어보지도 않고. 나 진짜 우리 엄마 신기하네. <laughs> 선생님 오늘 저랑 머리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깜짝 미소져서. <laughs>
일단 다 괜찮으세요.
예, 얼마 전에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일단 정상 수치, 그쵸, 그쵸.
예.
다 정상 수치에 있으시고. 어머니 아까 잠 잘 못 주무신다 그랬잖아요.
예.
잠 드는 게 힘드세요? 중간에 깨세요?
중간에 게.
중간에.
잠은 되게 기깔나게 잘 주무세요.
네, 그럴 때는 심장을 보해야 안 깨고 쭉 자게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제가 암 수술한 사람은 한약 먹으면 안 좋다 하는 말을 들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한약 먹는 거는 되게 꺼려하거든요.
맞아요. 다들 그러시는데 이게 아마도 수술하고 나서 몸이 허하니까 무조건 보약 이런 개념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정말로 몸에 맞지 않은데 막 십전대보탕이라는 보약이나 뭐 흑염소나 산삼이나 이렇게 먹었을 때 암세포가 커진 경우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다들 그렇게 조짐을 시키는 건데 오늘 양약을 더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몸이 너무 좋으세요 진짜.
예, 그래서 저도 그런 것 같은데.
이 연세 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몸 좋으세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
이제 나 한번 해보자.
그렇게 너 이제.
<laughs>
저랑 이 두드러기를 좀 고쳐봐요.
제 평생 소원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소양증인지 뭐 두드러기인지 알레르기인지.
고지혈증이 약간.
아, 아직 있죠. 원래 고지혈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외에는 또 다 괜찮아요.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 괜찮아요.
아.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아직 산후 체중이 남아있잖아요.
예, 아직 7, 8kg 남았어요.
그죠? 임신 전 몸무게 되려면 진짜 5kg 이상 빼셔야 되니까 이거 빼면 또 정상으로 돌아올 것도 같고.
저는 진짜 이 알레르기 소양증 말고는 지금 스트레스 받는 일이 그렇게 몸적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오늘 기분 좋다. 선생님이 뭐 특별하게 안 좋은 데가 없다고 하니까.
언니 근데 오늘 여기 왜 왔는지 왜 안 물어보셨어요?
네. 그렇게 병원을 갑자기 나는 팀장님이 저기 아파서 오는 건데 따라오는 줄 알았어.
제가 아파서 온 줄 알고.
예, 하네요.
아니, 누나가 어머니 모시고 한번 와서 한번.
너무 좋지요, 뭐. 제가 언제부터 날 그렇게 생각해줬나. 고마워 죽겠네.
우리 오늘 어떠셨어요, 어머니?
오늘 진짜 딸하고 저렇게 둘이 단둘이 하는 건 처음이지 싶어. 그러니까 너무 좋았고 익선동 말이 옛날에 와봤지 처음 오래간만에 오니까 너무 새롭고 좋네. 보니까 그 식사도 맛있게 하고 또 건강을 위해서 또 병원도 데리고 오고 사진도 찍었지. 정말 추억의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흑백을 오래간만에 찍어보니까 나 아닌 것이 너무 잘 나왔네. 딸은 있어야 돼. 진짜 아들만 있으면 안 돼. 딸 덕분에 이것저것 많이 해보는 것 같아.
Savannah.